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비인후과 전문의이자 한국 아시아에서는 유일한 아로마의학 전문의인 김석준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달이 지났지만 그 후로 많은 재발암, 아, 전이암, 즉 병원에서 포기한 환자분들의 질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요약해서 에센셜 오일이 어떻게 암세포에 작용해서 암이 호전되고 치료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요약해서 어, 설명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전에 이제 암으로 돌아가신 분인데, 어, 병원에서 수술도 안 되고 복막으로 전이된 상태인데 안 되고 이제 거의 병원에서 포기한 상태죠. 어, 이렇게 이제 병원에서는 이제 진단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에, 항암제가 듣지 않으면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아로마 가게에서 사용하는 오일을 보게 되면 레몬, 클로브, 페퍼민트, 캐모마일, blue, myrrh, yarrow, clary sage, frankincense, 라벤더, 타라곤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암세포 종류, 환자 상태, 기존 질환의 유무에 따라서 사용한 오일이 틀려지겠고 또 용량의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에센셜 오일 레시피의 항암 치료는 대표적으로 암도 죽이면서 표적, 암에만, 그리고 면역으로 치료하는 어, 일타 삼피의 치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암세포에 작용하는 기전을 보게 되면 일단은 진행을 억제하죠. 항산화를 시켜서, 그리고 암세포를 주파수로 추적하고 암세포를 퇴치하게 되는데, 또 세포막, 단백질, 디엔에이, 알엔에이 동시에 작용합니다. 그리고 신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서 인체 자연 살해세포가 남아있는 암세포라든지 다 찌꺼기를 다 제거, 제거하죠. 그래서 이제 재발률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일단 항산화에 관여되는 오일은 클로브, myrrh, 캐모마일, clary sage가 있는데, 이, 이, 이건, 이건 항산화 수치인데, 이제 클로브라든지 캐모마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백만, 이십만 높은 항산화 지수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또 항산화에 관여하는 효소가 에스오디, 카탈라제, 예, 글루타치온 oxidase가 있는데, 이 세 개에 동시에 작용할 수 있는 것은 에센셜 오일밖에 없다. 항산화 식품은 에스오디 일 단계만 작용하기 때문에 크게 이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죠.
그리고 또 암세포를 추적하는데 우리가 일반 그 인체의 세포는 육십에서 육십팔 정도가 되죠. 메가헤르츠. 근데 암세포는 그 주파수가 사십이가 됩니다. 사십이 정도. 그래서 이 프랑킨센스라든지 라벤더, 미르, 저문, 캐모마일, 이 주파수가 높은 걸 쓰게 되면 암세포를 추적하게 됩니다. 이렇게 각 신체에 갑상선이라든지 폐, 이게 대장, 뇌에 주파수가 있는데 여기에 암세포가 붙더라도 고유 주파수가 있기 때문에 찾아내게 됩니다. 또 에센셜 오일의 특징은 지용성이고 복합 성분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적의 세포막, 단백질, 디엔에이, 알엔에이 동시에 작용한다. 즉 예를 들면 이 항암제, 합성 약품은 이렇게 효소면 효소, 디엔에이면 디엔에이에 일 대일로 작용을 하는데 이 에센셜 오일은 복합 성분이기 때문에 세포막, 어, 수용체, 또 효소, 어, 신경 전달체, 디엔에이, 알엔에이에 한 천 가지 화학 성분이 동시에 작용하죠. 이제 예를 들면, 무기로 예를 들면 레이더 장착한 미사일, 얘들은 딱총, 소총에 비교하죠. 그러니까 이 암세포들이 견딜 수가 없죠. 일거에 이 머리, 손, 발, 안에 내장, 어? 또 뼈 동시에 다 공격을 하기 때문에. 아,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암세포에 작용하는 포인트를 보게 되면 세포막에 작용하는 것은 주로 레몬 같은 경우는 그 성분인 리모넨, 라벤더 같은 경우는 리나놀, 또 이 디엔에이 작용하는 것은 클로브가 있는데, 어, 이 리모넨, 리나놀 같은 경우는 세포막이 끼어가지고 세포막이 운동을 못하게 됩니다. 세포막이 운동을 못하게 하면 이 말라 죽겠죠. 그리고 또 이 암세포 세포막 성분인 콜레스테롤을 못 만들게 만들죠. 그래서 이 콜레스테롤 합성에 관여하는 에이치엠지 씨오에이 reductase 효소를 어, 억제해버리면 콜레스테롤이 만들어지지 않죠. 그렇게 되면 암세포에 어, 구멍이 나게 되죠. 구멍이 나게 되면 암세포 내의 그 단백질이라든지 디엔에이, 알엔에이가 밖으로 쏟아져서 암세포가 이 말라 죽게 되죠. 그리고 또 클로브 같은 경우는 그 유효성분 유제놀이 디엔에이를 산화시킵니다. 그래서 그 아데닌 구아닌 사슬에서 구아닌 대신 대신 삽입이 되게 되면 디엔에이가 산화됩니다. 그러면 암세포가 살 수가 없겠죠. 그 유전자 정보도 전할 수가 없고. 그래서 이 원리를 이용한 게 이 현대의학의 항암제인 엠티엑스입니다. 메소트렉세이트. 이런 기전을 이용해서 유제놀이 이 암세포를 어, 경멸시키고 있죠.
그리고 또 면역 강화인데 이, 이 쓰이는 에센셜 오일들이 기본적으로 다 면역을 증강시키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렇게 세포막 디엔에이, 알엔에이, 단백질을 작용해서 암세포를 죽이고 또 인체 살해세포를 증강시키죠. 면역을 증강시키죠. 그러면 에센셜 오일과 합동작전해가지고 남은 암세포를 제거합니다. 그래서 면역 강화로 재발이 방지되게 되죠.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에센셜 오일 항암 레시피는 탁월한, 탁월한 치료 효과는 당연한 거고 재발률이 떨어지죠. 그리고 입원할 필요가 없죠. 따로. 그리고 다른 치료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부작용이 거의 없죠. 이렇게 훌륭한 치료 효과를 내고 있는 게 이 에센셜 오일 항암 레시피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걸 너무 모르고 있어서, 어, 좀 안타까울 뿐이죠. 여러분들이 이 아로마 의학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야 됩니다. 제 강의에 질문 있으신 분은 제 이메일로, 어, 질문 주시면 성심껏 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